닌자들의 최근 승리를 거둔 현장에서 이렇게 시작해볼게요.
네, 닌자들이 돌아왔어요. 일부만요. 나머지는 어디에 있는 걸까요?
음, 심각한 위기가 찾아오는 환영이었어.
길의 처음은 우리가 열어주지. 하지만 이건 저자 혼자서 가야만 하는 여정이야.
다 진짜야! 블러드문이 오고 있다고!
목적은 금지된 다섯 명을 부활시키기 위해서지요. 각오해라. 한 번도 보지 못했던 힘을 보게 될 것이다. 만약 라스가 블러드문의 의식을 재현한다면은
그 자들이 돌아오겠죠.
오랫동안 금지되어 있었던 그다. 모두가 잊었던 슈터스핀!
저런 힘을 가진 라스를 우리가 어떻게 이기지?
모험을 떠나보자고!
아린, 넌 스핀지추를 하잖아.
아무리 열심히 훈련받아도 전혀 나아지지가 않아. 그래도 넌 힘이 있잖아.
어딜 가든지 상관없다. 우리가 쫓을 거야. 금지된 다섯은 반드시 다시 일어날 것이야.